안녕하세요. 기갑군단의 호랑이, 기갑호랭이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전차는 셔먼의 파생형 중 하나이며 장갑을 중전차 급으로 강화한 셔먼 전차 M4A3E2 점보셔먼입니다. 1944년 초 미국은 원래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돌파용 전차로 M26 퍼싱을 개발해서 투입할 예정이었지만 개발이 늦어지는 바람에 M26 퍼싱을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투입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미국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1944년 3월에 임시방편으로 M4A3 셔먼을 기반으로 돌파용 전차로 장갑을 중전차급으로 강화한 M4A3E2 점보 셔먼이 탄생해서 254대가 주문이 들어왔고 1944년 5월 말에 M4A3E2 점보 셔먼을 총 254대를 생산했습니다. M4A3E2 점보 셔먼에 탑승하는 승무원은 전차를 지휘하는 전차장, 전차 안에서 적을 노리는 포수, 전차 안에서 탄을 장전하는 탄약수, 전차 안에서 기관총을 담당하는 기관총수, 전차를 운전하는 조종수까지 총 5명이 탑승합니다. 방호력은 포탑 정면 177mm, 양쪽 측면 152mm, 후면 152mm이며 차체 정면 101mm, 양쪽 측면 76mm, 후면 38mm로 구성됩니다. 주무장은 초기형에는 75mm M3 전차포를 탑재했고 후기형에는 76mm M1 전차포를 탑재했습니다. 엔진은 450마력의 포드 8기통 가솔린 엔진을 장착했고 최대 속도는 시속 35km입니다. M4A3E2 점보 셔먼의 장갑은 M4A3의 장갑을 강화해서 포탑은 정면 177mm, 양쪽 측면과 후면은 152mm였고 차체 정면 또한 경사장갑 101mm에 양쪽 측면 76mm, 후면 38mm로 구성되어 거의 독일의 호랑이, 티거를 능가하는 장갑이어서 덕분에 셔먼보다 생존율이 높아졌습니다. 반면에 소련의 물량전차 T-34는 무게중심이 전방에 쏠린 구조 때문에 정면 장갑을 강화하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셔먼은 포탑이 차체 중앙에 있어서 무게중심이 잘 맞은 덕분에 정면 장갑을 강화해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또한 화력을 강화한 공격형인 셔먼 파이어플라이와는 반대로 M4A3E2 점보 셔먼은 방어형이기 때문에 전장에선 선두에서 적군의 공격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M4A3E2 점보 셔먼은 정면에서 독일의 75mm 대전차포를 맞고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심지어 88mm 대공포에도 정면에선 쉽게 격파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반격을 해서 88mm 대공포를 박살내는 건 물론이고 포병들까지 날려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대전차포의 집중 공격을 받아주는 역할을 맡다 보니 격파된 M4A3E2 점보 셔먼도 많았지만 일반 셔먼보다 방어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게다가 화끈한 성격을 가진 조지 패튼도 전차는 기동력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했지만 M4A3E2 점보 셔먼만큼은 마음에 들어서 보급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생산량이 254대밖에 안 돼서 보급을 받지 못했고 패튼은 우선 셔먼 전차들을 M4A3E2 점보 셔먼처럼 비슷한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격파된 전차에서 뜯어낸 장갑을 용접해서 붙이라는 지시를 했을 정도였으며 이후 기록에 의하면 1944년 10월 24일에 패튼이 지휘하는 미군 제3군은 90대의 M4A3E2 점보 셔먼을 보급받게 됩니다. 또한 M4A3E2 점보 셔먼의 포탑이 기본적으로 76mm 주포를 탑재 가능한 형태였기 때문에 별 개조 없이 76mm 주포를 탑재할 수 있었고 탄약 또한 넉넉히 싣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제2차 세계대전 말기에는 격파된 76mm 셔먼에서 주포를 떼어내 탑재하기도 했습니다. M4A3E2 점보 셔먼은 차체의 한계까지 무리하게 장갑을 강화한 탓에 중량이 늘어나서 기동력과 포탑 회전 속도가 느려졌고 현가장치도 고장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또한 궤도 폭을 넓혔음에도 불구하고 접지압이 높아지고 습지나 다리를 건너기 힘들어져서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다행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M4A3E2 점보 셔먼의 하단 장갑의 두께는 셔먼과 같이 얇았기 때문에 대전차 지뢰에 격파된 사례도 종종 있었지만 셔먼처럼 단번에 박살나지 않았기 때문에 평가가 좋았습니다. M4A3E2 점보 셔먼은 1944년 9월 1일 유럽 전선에 있는 미군 제3기갑사단한테 M4A3E2 점보셔먼 150대를 요청하게 되고 1944년 9월 22일에 우선 128대의 M4A3E2 점보 셔먼이 프랑스 북부 항구 도시인 셰르부르를 통해서 유럽 전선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후 1944년 10월 24일의 기록에 의하면 M4A3E2 점보 셔먼은 미군 제1군단에는 105대, 제3군단에는 90대, 그리고 제9군단에는 60대가 지급되어 여러 기갑사단에 배치됐다고 합니다. 게다가 M4A3E2 점보 셔먼은 전장에서 생존율이 높고 막강한 방호력 덕분에 독일의 방어선을 돌파할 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코브라 킹이라고 불리는 M4A3E2 점보 셔먼은 1944년 10월 24일에 화끈한 성격을 가진 조지 패튼이 지휘하는 미군 제3군의 제4기갑사단 37 전차대대에 시중대에 배치됐고 1944년 11월 코브라 킹은 프랑스에서 전투불능이 됐지만 수리해서 다시 전장에 복귀하게 됩니다. 게다가 1944년 12월 26일에 벌지 전투에서 독일군에 포위된 미국 101 공수사단을 구하기 위해 가장 먼저 바스토뉴 경계선을 돌파했습니다. 이후 코브라 킹은 1945년 3월 26일 함멜부르크의 포로 수용소를 습격하기 위해 투입됐지만 투입된 전차들은 모두 파괴됐고 코브라 킹 또한 피격되어 화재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코브라 킹에 탑승한 승무원들은 살아남았지만 코브라 킹은 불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